자, 오늘은 새해 첫 예배입니다. 우리가 이 새해 첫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해가 신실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실하게 살아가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고백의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에 우리 신실하게 진실하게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기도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아멘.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기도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이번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 성령의 은혜 속에서 우리 진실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진실한 삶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서 기쁨이 넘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말 이 시간에 내가 매일 기쁘게 성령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함께하심을 통해서 이번 한 해 매일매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내가 매일 기쁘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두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의 힘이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 가운데 우리가 항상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이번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한 해 때로는 우리가 힘들 때도 있습니다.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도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가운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이번 한 해 우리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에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시험 당하여 괴로울 때도 주님은 주님은 함께 계셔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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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내가 내가 은밀한 곳에서 기도할 때도 기도할 때도 주님은 주님 함께 계십니다. 함께 계셔. 내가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 할 때도 선한 일 할 때도 주님 함께 계십니다. 함께 기뻐 찬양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힘이 없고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에게도 사람들에게 주님은 주님은 함께 계셔. 세상 모든 형제와 자매들에게 자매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기뻐 찬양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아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으면서 이번 한 해가 정말 기쁨이 넘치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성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쁨을 원할 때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영원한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실망 준 적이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번 한 해 더욱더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신실 하신 주, 오신실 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우리 한번 약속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 내가 기쁨을 주겠다. 우리가 그 주님이 주신 그 기쁨 속에서 항상 주 안에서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기쁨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신실 하신 주, 오신실, 오신실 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오신실 오신실 하신 주 아멘. 오신실 오신실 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약속하셨던 주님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